나 같은 경우는 아, 잠깐만, 질문이 뭐였지? <laughs> 열정, 열정, 열정!
굉장히 독하다.
넌 못 썼어? <coughs> 정하나, 너 웃게 하지 마. 얼굴 빨개져. 아, 잠깐만.
드레마.
그냥 없었던 걸로 하자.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신한은행 대학생 홍보대사 서경강 5팀
34기 맨날 쏠이야의
SNS 관리자 김수진.
김설아입니다.
맨날 쏠이야 팀의 팀장 이병철.
기획팀의 전선입니다. 뺨!
이번에 신한은행 대학생 홍보대사 35기를 새로 모집하는데요. 지금까지 저희가 썼던 자소서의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자소서를 준비하셔야 되는지 알려드릴게요.
아주 낱낱이 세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꼭 이 영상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끝까지 꼭 시청해주세요.
자소서.
형, F자 글쓰기 알아?
그게 뭐야?
그게 면접관들이 그 맨 앞 두 줄만 열심히 보고 나머지는 열심히 안 본다고 해서 그 모양이 F자랑 같다 해서 나온 말이거든.
음, 어.
그래서 나는 그 맨 앞 두 줄에서 뭐 상큼한 비타민 이런 이목을 끌만한 단어를 써가지고 어필을 했던 것 같아.
일단 신대홍 자소서가 첫 번째 문항이 800자고 두 번째 문항이 500자잖아. 사실 이게 쓰다 보면은 그렇게 긴 글자 수가 아니거든. 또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이 굉장히 많잖아. 내가 이렇게 어떤 사람이다라는 걸 말해주고도 싶고. 그래서 나는 어떻게 보면은 짧은 글자 수 안에 굉장히 강렬하게 임팩트 있게 나를 표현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짧고 굵게 키워드 위주로 적는 게 좀 괜찮다고 생각을 했어.
면접관분들이 하루에도 수십 개의 자소서를 보실 테니까 좀 초반에 나를 확실히 각인시켜드리기 위해서 문단 위에 소제목을 적던가 아니면 첫 문장을 상당히 인상 깊게 적던가 이런 전략을 썼던 것 같아.
소제목.
나는 확실히 두괄식으로 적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 우리가 하고 싶은 말을 맨 마지막에 적으면 사실 자소서를 보실 때 다 읽지 않으실 수도 있거든? 그래서 앞부분에 임팩트를 빵 하고 때려버리는 게 중요한 거지.
맞아, 맞아.
그러면 자소서 해시태그는 어떤 식으로 정했어?
나는 내가 얼마나 열정이 가득한 사람인지를 보여주려고 했거든? 열정, 열정, 열정! 신대홍은 바로 열정 아니겠냐고. 그래서 나는 열정 가득한 해시태그로 잠죽사라는 해시태그를 썼어.
잠죽사? 그게 뭐야?
잠은 죽어서 자는 사람.
굉장히 독하다. <laughs>
내가 진짜 잠은 죽어서 잘 정도로 열심히 할 테니까 제발 뽑아달라고 열정을 드러낸 거지.
맞아. 실제로 우리 회의할 때도 2시까지 하고 그랬잖아.
아, 그니까 나 진짜 다크서클이 여기까지 내려오는 줄 알았어.
맞아, 맞아.
우선 나는 해시태그가 이제 나의 강점을 드러내기 상당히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해서 나의 강점을 정말 노골적으로 적었던 것 같아. 예를 들어서 나는 리더십하고 언어 능력을 되게 나의 강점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거를 그대로 해시태그에 담아냈어.
형 언어 잘하지.
나는 사실 내가 신대홍을 두 번째 지원하는 거였거든? 그래서 내가 그때는 떨어졌지만 포기하지 않고 이를 갈고 다시 나타났다. 그렇게 해서 7.8기라는 해시태그를 걸었었어.
오,
그래서 정말 이번에는 제대로 정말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라는 그런 마음가짐을 보여줬지.
오, 7.8기.
Yes. <laughs>
나 같은 경우에는 남들이 절대 안 쓸 만한 거, 진짜 나만 쓸 수 있는 해시태그를 적었거든.
음, 음,
나는 샵 시인, 샵 몽상가 이렇게 적었어. 신대홍 하다 보면은 이제 콘텐츠를 많이 만들어야 되는데 거기서 제일 중요한 게 상상력이거든. 내가 그 누구보다 상상력이 정말 뛰어나다 이런 거를 안에서 어필했었어.
음, 어, 너 시 쓰는 남자였구나.
내가 시인 전수환이요.
아, 그래?
나는 내가 일단 주식에 관심이 많아. 그래가지고 주식과 관련된 컨텐츠를 꼭 한번 해보고 싶었거든. 그래서 주린이들, 특히 주식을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이 주식 용어들 어려우니까 이런 것들을 좀 쉽게 설명해주는 카드 뉴스 같은 거 한번 제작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했지.
또 얘가 카드뉴스 진짜 잘 만들거든.
아, 내가 또 카드 뉴스 깎는 노. 그리고 하나 더 있다. 나는 인스타 필터를 너무 만들어보고 싶었는데, 신한은행이 먼저 만들었더라.
헤이영 필터라고 있으니까 한번 검색해 보세요.
나는 온택트를 넘어선 on-air 택트를 만들겠다. 약간 라임을 활용해서 제시했거든.
야, 그에게 쥐어지는 합격 목걸이.
내가 야, 뺨. 내가 또 라이브 진행 능력이 워낙 뛰어나가지고 약간 카드뉴스?
음,
영상 이런 거 신박하잖아. 내가 라이브로 약간 신한은행 콘텐츠 만들어서 이렇게 진행하겠다고 나는 적었었어.
음. 어, 그거 재밌겠다.
나는 일단 신대홍을 준비하면서 신한은행 유튜브 채널이랑 다른 금융사 유튜브 채널을 굉장히 비교 분석을 했는데 그 신한은행 유튜브 채널을 보니까 어린이 금융교육이 있었거든? 근데 그게 조금 어렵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 좀 아이들한테 단리, 복리를 설명하고 있더라고. 어렵지 않니?
너가 어려웠던 거 아니야?
<laughs> 아, 뭐 그런 것도 있는데, 그래서 나는 우리 대학생의 시점, 이 눈 시선에서 좀 더 쉽고 재밌고 유쾌하게 한번 만들어 보면 굉장히 재밌고 유익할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 어린이 금융교육 컨텐츠를 제작해보고 싶다고 썼었어.
<laughs> 어.
어, 나는 뭔가 이 문항도 내가 단지 콘텐츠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뭔가 나를 어필할 수 있겠다고 생각을 해서 약간 남들이 잘 못 찾을 만한 새로운 금융제도 이런 걸 찾아서 그런 걸 토대로 이제 제작을 해보겠다. 뭐 이런 거 적으면 이제 직원분들도 아, 이 친구가 정말 열심히 찾아봤구나. 이런 것까지 찾아볼 정도면 라는 것도 나는 좀 노렸던 것 같아.
형 되게 잘 적었다.
아, 아쉬운 점 많지.
아, 아쉬운 거? 없을 수가 없어.
어, 음.
아, 나 같은 경우에는 다 내고 나서 맞춤법 검사기 돌려봤는데, 아, 틀린 게 있는 거야.
아,
맞춤법 검사기 미리미리 많이 돌려보는 거, 그게 중요한 것 같아.
맞춤법은 꼭 잘 확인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도 한 10번은 넘게 다시 리뷰를 했던 것 같아요. 자소서. 그리고 여기서 꿀팁! 자소서를 신대홍 홈페이지에서 제출하면은 그 이후에 따로 다운받을 수가 없으니까 제출하기 전에 따로 워드 파일이나 이런 데 정리해 놓으세요.
그거 중요하지.
사실 나는 신대홍 재수생이고 수진이는 네.
삼수입니다, 삼수.
그래서 나는 내가 떨어졌을 때 자소서하고 붙었을 때 자소서를 비교해봤어. 근데 떨어졌을 때를 보니까 그 이문항 콘텐츠 적는 문항에 내가 정말 생각 없이 대충 써놨더라고. 근데 그러고 나서 붙길 기대했던 거지. 근데 그러면 안 되고 진짜 내가 솔 앱이나 또 헤이영 같은 기능들을 면밀히 살펴보고 좀 구체적이고 좀 신박하게 그런 콘텐츠를 한번 생각해보는 게 중요한 것 같아.
그리고 나는 아쉬웠던 점은 아무래도 글자 제한이 뭐 1문항 우선 800자, 500자 이렇게 문제가 나눠져 있는데 이게 상당히 많아 보일 수 있는데 막상 적어보면은 글자 수 줄이는 데 가장 많은 시간을 써.
맞아, 맞아.
상당히 부족하니까 자신을 잘 녹여낼 수 있도록.
나 같은 경우는, 아, 잠깐만, 질문이 뭐였지? <laughs> 나 같은 경우는 사실 3번 지원했는데 자소서는 한 번도 떨어진 적 없어.
오.
근데 이 자소서 보완을 해서 내긴 내야 되잖아. 그래가지고 보완을 할 때 뭘 중점적으로 했냐면 내가 얼마나 능력을 가지고 있느냐를 조금씩 더 담으려고 했어. 원래 자기소개서라고 해서 그냥 진짜 내 소개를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뭐 나는 카드 뉴스도 만들 줄 알고 영상도 이렇게 저렇게 편집을 해본 경험이 있고 이런 걸 구체적으로 넣는 거지.
이런 것도 괜찮을까?
나는 그런 건 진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을 해. 실제로 우리 수진이 얘기해보세요.
나는 근데 첫 번째 자소서 붙었을 때도 사실 글쎄 대외활동 경력 하나도 없는데 붙여주셨거든? 그러니까 내가 얼마나 열정이 가득한 사람인지 이걸 보여주는 게 중요한 것 같아.
맞아.
아, 자꾸 열정 얘기해서 미안한데 <laughs> 열정, 열정, 열정. 근데 사실 신대홍에서 꼭 필요한 능력이 막 콘텐츠를 잘 만드는 것보다는 배려도 잘하고 협동심도 있고 그리고 뭐 내가 뭐 다른 사람들이랑 소통도 잘하고 이런 것들을 알려주는 게 훨씬 훨씬 매력적이라고 느끼거든.
맞아. 또 제가 한 배려를 하거든요. 아마 인정하실 거예요.
그쵸. 해야 될 일을 다 저한테 배려해서 하도록 만들어주는 어떤 그런,
그러진 않았던 것 같은데.
덕분에 일을 참
네. 많이 배웠나요?
많이 하죠. 뭘 많이 배워요.
자기가 좀 잘 못한다고 해도 해봤거나 아니면 또 시키면 잘할 자신이 있으면은 그렇게 열정을 보여주면서 적어도 괜찮을 것 같아. 음.
맞아, 맞아. 형, 오렌지 주스가 왜 오렌지 주스인 줄 알아?
뭔 소리야, 이게.
왜?
그 오렌지가 2%라도 들어있으면 오렌지 주스라 할 수 있잖아. 근데 2%라도 없으면은 그냥 그 오렌지향 주스지 오렌지 주스는 아니잖아.
음,
그래서 영상 편집을 한 세네 번 해봤는데 많이 해봤다. 이런 건 괜찮은데 아예 안 해봐놓고는 그 많이 해봤습니다.
음,
이러는 건 아닌 것 같아.
음.